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김천 아포읍 국사리 상업지역 토지로 면적은 463평입니다. 위치적으로 구미와 가까이 있는 토지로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토지라 보시면 되고 개발 가능성이 많은 입지라고 보여집니다. 인근으로는 아포 스마트시티가 올여름 입주를 하였고 아포 택지지구도 가까이 위치해 있으며 아포 스마트시티 2차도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지적도와 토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좌측에 보이는 붉은 부분이 이번 매물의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토지 현황 보겠습니다. 토지 현황 면적은 1529제곱, 지목은 과수원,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시지역이고 일반 상업지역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국사리 토지 모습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은 건폐율이 80%인 점을 감안하면 토지의 활용 가치가 상당히 좋다고 보여집니다. 본 토지가 있는 지역은 몇 해 전 금호 어울림의 분양 소식으로 상당한 토지 매수 수요가 있던 지역인데요. 어울림의 분양이 백지화되면서 조금은 조용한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현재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토지 전면으로 2차선 도로가 접해 있으며 향후 개발 속도에 따라 4차선이 계획된 곳입니다. 분할 시 경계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지적도상의 모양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분할 시 면적은 정확히 2분의 1로 분할이 가능합니다. 조용한 시기에 조금 저렴한 금액으로 상업지역의 토지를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라 보여집니다. 인근으로도 작년 3월경 평당 153만원에 거래가 되어 현재의 매매가에서 어느 정도 절충은 가능합니다. 7억이라는 매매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분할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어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